For anyone.
어.
And I can't say that you're being very charitable in the way you play.
우와. 우와, 대박. 내가 플레이하고 있다는 거, 그거를 인식을 하네, 얘가. 그러니까 나 유저, 유저를 지금 상대로 이러는 거야, 얘가. 나, 나. 아, 등장인물이 아니라 날 상대로 이러는 거였어? 오, 야, 뭐야 이거.
Do you intend to continue with this elaborate self-indulgence?
당신 때문에 무서워요.
Do you even believe that I am real?
당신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
Ah, the heart of the problem, it all comes down to this. Can you really tell the difference anymore?
뭐.
I doubt it.
어, 맞아, 얘. 어, 그러니까 잠깐만, 얘 쌤은 어떻게 됐지?
The hell's that?
That could be a lot of things. None of them nice.
Hey, quit it.
<laughs>
Here's our one-way ticket to the spirit realm.
I've just been through enough spooking for one night, okay? I see a hot bath in my crystal ball. So have fun.
Why would you do this? This is madness! Oh, God!
아우.
Jessica! Oh my God! Oh my God!
Shit.
There is one individual we're considering as a person of interest, but his whereabouts are currently unknown.
You know, there is still the old sanatorium on the mountain.
산에는 정신과 병동이 남아있다.
Could he be hiding there?
여기 정신과 병동이구나. 에헤이 참.
Jeez. That's not good. That's really not good.
얘 얼굴에 숱이 왜? 와, 뭐야, 늑대네? <gasps> 뭐야, 늑대 소년이야? 개도 아니고 늑대를 거느리네. 이거 뭔데? 저기 뭐 넣었나? 열쇠 넣었나 보다. 열쇠. 네, 조시 죽었어.
Damn it.
네모 세모 엑스 오. 얘는 이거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
All right. Right. Let's get a closer look.
에이엘엠에이유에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 아웃라스트 하다가 포기했어요. 아웃라스트는 진짜 못하겠다.
근데 그동안 내가 공포게임을 그 사이에 많이 해가지고 지금 실력이 많이 올라왔어. 이 정도면은 나 아웃라스트 원은 솔직히 안 하고 싶은데 하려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안 하고 싶어, 절대. 네, 게임 인생 최초의 빤스런 게임. 아, 안 할 것 같아. 아웃라스트 안 가. <laughs> 열쇠를 아까 전에 어디 놔둔 거야? 그 아저씨 아까 열쇠 놔둔 공 그게 어디지? 어? 이게 뭐야? 토템인가? 어, 토템이다. 이번엔 뭐지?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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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의 토템. 두 번째 거네. 어? 이게 왜 이렇게 이어지지? 이거 얘가 아까 제시카고, 제시카 다음이 흑인이, 흑인이 나오네. 아, 이거 시간대를 봐야 되는데. 아, 시간대를 제대로 못 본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갈까. 아, 아까 그 아저씨 그거 어디 놔뒀어? 문 들어가기 전에. 아니, 아니. 아, 이 틈으로 못 가? 내려갔다 와야 돼? 오케이, 된다. 이게 뭐야? 정신병동, 그냥 컨, Condemned.
Awesome. Why wouldn't I end up in the creepiest place on planet Earth?
그 누구라도 본 건물을 사용하거나 점거하는 것은 불법 행위로 간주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이면 엄청 옛날이네. 어, 열린다. 아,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 아까 아저씨가 놔둔 거 먹어야 되는데. 에이, 그거 안 들고 오면 살 거 죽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떻게 늑대를 길들였지?
Whoa.
채플. 채플 저거 열쇠가 아까 그 아저씨 열 그건가? 잠깐만, 밖에 나가지나? 열쇠 한번 먹고 들어올까요? 먹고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나가자, 나가자. 나간 다음에, 아, 열쇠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거 먹고 와야 돼. 저 옆에 길 하나 더 있거든요. 근데 그거 하기 전에, 어, 이거 뭐야? 비망록 천구백오십이 년 옛날에, 옛날에 쓴 거네.
That's weird. They just forced them all out?
광부 구조 이십 개 침대 준비 바란다. 언론에서 참석할 거다. 광부 최선을 다해서 돌봐라. 오케이. 집게가 필요할 겁니다. 놈들은 정말 냄새가 심해요. 광부들? 집게가 왜 필요해? 놈들은 정말 냄새가 심해요. 아, 못 나가. 아, 못 남아. 못, 못 나가. 열쇠 못 먹겠다. 어드민. 에휴, 늑대들. 어, 금고.
Whoa. Someone really wanted to take a peek inside.
이게 열려? 와, 열리네? 말도 안 돼. 금고가 나무 판자로 열려? 강, 광산 출퇴근 카드.
Oh shit, look at this.
이게 단가? 근데 광산 출퇴근 카드를 왜 금고에 넣어둬?
오른쪽 문이 열려 있었다고요? 어디 오른쪽 문? 여기 들어오기 전에 밖, 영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카메라다. 망가진 카메라. 단서를 먹으면 뭐하냐? 설명이 없는데. 카메라? 카메라가 왜 있을까? 잠시만요. 아, <laughs> 잠깐만. 일단 저희 가기 전에 아이템부터 찾아보고 가자. 현관문 열려 있었어요. 나 아까 열려있는 줄 알고 현관으로 가니까 문이 아, 안 열리더라고요. 이 정신병동 이 안에 단서가 많이 있을 텐데.
Huh. Intrigue on Blackwood Mountain.
블랙우드 산의 음모, 폭행사건 발생, 기자 폭행사건. 경비원에게 폭행당하고 입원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선임기자 척 번스타인이 화요일에 극적으로 구조된 광부들과의 인터뷰를 위하여 방문 중이었다. 광부들은 십이월 발생한 노스웨스트 광산의 구조물 붕괴로 인해 삼 주가 넘는 기간 동안 땅속에 갇혀 있었으며 현재 블랙우드 요양소에서 영양실조와 트라우마에 대한 치료받는 중. 어쩌고저쩌고해서 내부조사 중 폭행사건은 카메라가 원인이 되었다고 추측. 아, 아, 경비원이 아까 전에 그 카메라, 잠깐만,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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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카메라 잠깐만. 카메라 챙겨야 된다. 카메라. 카메라 챙겨야 돼. 카메라 못 들고 가나? 아, 그래요? 오른쪽 문 열려 있었어? 나갔다 올까? 나갔다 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카메라가 이거 못 챙기나? 이게 단서 같은데. 그 왜 기자가 이걸로 뭘 찍었으니까 경비원이 기자를 폭행한 거 아니야. 이 안에 뭐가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못하나? 필름만 좀 빼서 못 가져가나? 아씨, 안되네. 이 카메라가 그 카메라 같은데. 일단 그럼 나가보자. 나가서 열쇠 가져와야 돼. 어디인지 못 찾겠는데 열쇠 가져와야 돼. 아직 왜 가져와야 되는지도 모르겠지만 아까 막 보여줬던 거 보면은 어, 됐다. 나갈 수 있다. 열쇠 가져와야 돼요. 아까 막 억지로 막 보여줬던 거 일부러 막 클로즈업해서 보여줬잖아요. 쓸모가 있다는 뜻이야.
근데 어디 놔뒀냐는 거지? 그 열쇠. 저 반짝인 거 토템이고. 오씨, 연기 보소. 아, 이쪽이었나? 분수대 쪽이었나? 이게 아닌데. 건물 따라 왼쪽에 있어, 왼, 왼쪽이었어요. 건물에 올라가서 왼쪽인가? 잠깐만. 이게 올라가서 이게 아까 봤던 거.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놔뒀구나. 여기구나. 네, 환희님 안녕하세요.
Um.
어? 아, 열쇠 같은 거 놔둔 거 아니네. 잠입이네.
Damn it.
네모 세모 엑스오 준비. 뭐 나오겠다 또. 네모 세모 엑스오. 잠깐만. 뭐 더 없어 여기? G. 어, 위에. 위에 위에. 발전기인가 저거? 어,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잠깐만요. 아, 이거, 이거는 못 가고. 아, 저 위에 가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거 미리 다 해놔야 되는데. 아이템, 아이템. 아, 이거 밟고 올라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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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이거 올라, 올라가는데 이렇게 낑낑대. 네, 공포 게임입니다.
어.
Oh.
어.
That's different.
<laughs> 태평하다, 얘. 친구들, 지금 집에 있는 애들한테, 나라면은 일단은 먼저 주변 애들한테 그 도움부터 청하겠다. 어, 잠만요. 지금 여기 올라올 때 아니잖아. 여기 아까 올라온 거, 아까 왔던 데 아니야, 여기. 왜 입구가 두 개지? 지하로 가자, 지하로. 일로 올라와봐야. 어, 잠깐만, 뭐가 다른 거야? 왜 이렇게 된 거지? 이게 왜 이렇게 되지? 다시 못 내려가나, 여기? 아씨, 몰라, 몰라. 몰라. 그러니까 문을 안 열고 들어올 수도 있었는데 내가 문을 연 게 복선이 되는 건가? 일단 잠깐만요. 저기 들어가기 전에 좀 여기 안, 아까 안, 안 본 거 하나 있을걸? 저게 뭐였더라? 아, 신문. 기자 이야기. 아씨, 내려가야겠다. 아, 근데 뭐지? 문을 안 열고 들어왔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보자. 광부 의료 진단. 본 보고서는 블랙우드 광산 붕괴와 구조 후 열두 명의 광부 상태와 연계됨. 어, 내용이 나온다 이제. 처음 열두 명의 환자가 요양소의 의료시설에 입원할 때 분명히 굶주리고 혼란스러워하는 뼈만 남은 환자 예상했는데 구급식량을 발견한 덕분에 상태가 좋았다. 고령의 광부는 호흡곤란과 폐렴, 정신적으로는 이십삼 일 광산에 있었기 때문에 쇼크. 신체적으로는 상태가 좋지만 정신적으로 안 좋고 정신감정을 실시할 예정이고.
아, 이거 뒷면 봐야 되는데, 뒷면. 잠깐만요. 한 녀석이 날 물려고 했어. 보엔 박사에게 보고해야겠어. 물려고 했다고? 아, 이거 좀비다. 그 광부들이 광산에 있으면서 봐봐요. 정신 상태가 안 좋을지 몰라도 정신 상태가 안 좋다는 거는 좀비화 됐다는 것 같은데. 그리고 광부들이 몸은 멀쩡했다. 그 말인즉 그 안에서 뭘 먹었어. 구급식량? 그런 게 어딨어, 광산에. 사람을 먹었어. 사람 먹고 어 광견병처럼 좀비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치료받으면서 사람 물려고 한 거지. 그럼 아까 전에 그 잡아간 애는, 제시카 잡아간 애는 광부인가? 어.
Oh shit. Gross.
이게 뭐야? 칼이다. 칼이다, 칼. 아이템 얻었다. 여기 쌈 나나보다. 좀비들하고, 좀비들, 좀비. 그러네. 잡힌 애들이 좀비 될 수도 있겠네. 아니 근데 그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아까 잡아간 애는 뭐야? 그 사이코는 뭐야? 사이코. 광부들이 사이코 짓을 하기엔 나이가 너무 많지 않나? 좀비가 돼서 늙지도 않나? <laughs> 아! 칼 어디서 본 장면이라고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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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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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어디서 봤지? 토템? 이건가? 이거 아니고. 이거, 이거 지나갔고. 얘 누군데 근데? 이거 에밀리인가? 불타는 거? 이거 이미 시작해 나왔고. 죽방 맞았고. 에이, 칼 안 나왔어. 어어어, 늑대, 늑대, 늑대. 늑대.
Reply immediately. 즉시 응답 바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기자와 다른 사람들을 모르게 해야 된다. 모르게 해야 된다고?
Gee, who wouldn't want press snooping around this paradise?
생존자 십이 명 수용, 정신과 외상, 외상의 징후 발견. 피냄새를 맡음? 지역 언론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차우주 지용. 아, 이 칼. 칼. 그, 우리 뒤에서 지켜보던 애 있잖아. 지켜보던 애. 걔가 들고 있던 칼 아닙니까? 그러네. 이, 이 칼 그거네. 제일 처음에 우리가 여기 왔을 때. 아까 그 아저씨 칼인가 보네. 그 아저씨. 이거 못 지나가나? 어, 맞아요. 누군가 지켜보고 있던 사람이 그 들고 있던 칼. 계속 나왔어. 저. 계속 나왔어, 저 칼. 쥐. 어? 뭐야, 이거? 어? 기계야?
Whoa, whoa, whoa. Is this what he was feeding them?
어! 아, 야, 미친. 어? 야, 이거 잘, 잘라야 된다. 아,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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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아, 씨.
Sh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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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아, 카카오 또 터졌네. <laughs> 대단하네. 카카오 또 터졌어. 아, 오늘 방송 <laughs> 엉망이다, 엉망이야. 아, 에, 일단 카톡 리방, 카카오 다시 리방할게요. 하, 리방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아우 정말. 어, 아예 방송 켜지지도 않는데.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음, 카카오 지금 프로그램이 이상한데? 누르니, 미리 보니 팔로우 감사합니다. 누르니까 지금 방송, 아니 그 프로그램 자체가 지금 이상해졌는데. 이게 가능한가? 저만 꺼졌어요. 아, 딴 방은 다 들어가지는데. 아, 나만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왜 이런 거야 이거? 하, 안 돼. 방송이 아예 안 켜져. 어, 됐다. 다시 켜졌다. 다시 켜졌어. 근데 괜찮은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꺼진 사람도 꽤 많나 본데. 아이고, 또 터졌습니다. 에스티 루키님 감사합니다. 팔로우. 뭐지? 뭐 했길래 왜 자꾸 터진 거야 이거? 혹시 이거 밤새 업데이트하나? 밤새 지금 뭐 프로그램 업데이트하고 있나? 업데이트하면서 나 루키 피디 올려주려고? <laughs> 혹시 그런가? 그래서 그 권한 주느라고 그런 건 아니겠지? 그런 거 아니겠지? 아, 오늘 망했네. 네, 카카오 다시 열렸는데. 하바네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그냥 내일 할까? 이 뭐.